네, 안녕하세요. 함께 성장하는 일상 랑랑부동산 플러스입니다. 뭐 부동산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뭐 전국적으로 변화가 좀 크게 일어나고 있다는 걸 당연히 아실 거고, 또 이제 우리가 대구에 살고 있는 만큼 대구가 어떤 변화를 지금 겪고 있는가, 이것도 참, 어, 좀 집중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텐데요. 어, 뭐 상당히 큰 변화를 겪고 있죠. 그리고 이 변화라고 하면은 또 어떤 것에 좀 중점적으로 맞춰야 되는가, 우리가 신고가, 신고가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런 신고가들은 늘 좋은 아파트들부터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약간의 반등이라고 하면은 작년 이십삼 년을 기준으로 이런 대장급 아파트들의 반등이 분명하게 있었고요. 작년 하반기를 중심으로는 가격이 좀 떨어지기도 했었지만 올해부터 다시 한 번 더, 어, 가격이 좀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어, 현재는 좀 주목해야 될 포인트가 또 생겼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작년에 조금 올랐다라고 했을 때는 분명히 정말 일 등인 것들이 이제 고가를 좀 붙여 나갔었고요. 그거 밑에 있는 아파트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비슷한 금액대에서 거래가 좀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금액대에서 뭐 치고 올라가지는 못하는 상황이지만, 어, 계속 거래는 많이 일어나는 그런 형태를 보여줬었는데요. 올해는 좀 다르다라고 할 만한 게 무엇이 있냐면, 어, 그 비슷한 가격에서 거래되었던 게 한 단계 점프를 한 느낌입니다. 정확하게는 호가가 이제 다 올라갔다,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 있겠고, 다른 말로는 이제 최저점이 올랐다, 이렇게도 얘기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도를 보면서 뭐 간단하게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 절대로 어렵게 뭐 공부할 필요가 없고요. 어, 항상 좋은 아파트부터 움직여 나가니까 일단 뭐가 좋은지부터 우리가 이해를 좀 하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 대구에서 뭐가 제일 좋은 아파트고 그게 어떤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가, 어, 이건 뭐 사실 못할 사람 아무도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부터 이제 좀 감을 잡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원하는 부동산 공부를 이어나가면은 가장, 어, 좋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요. 우리 대구에서 현재 팔사 타입 기준으로 가장 뭐 좋은 아파트라고 하면 쉽죠. 어, 힐스테이트 범어라든지 수성 범어 더블유 이 정도를 꼽을 수 있겠습니다. 뭐 물론 이거 비슷한 것들도 몇 개 있을 거고요. 그러면 이제 W는 이제 사실상 지금 거래가 뜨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죠. 세금을 줄일 수가 없다 보니까 대부분 이 년 뒤에 뭐 등기를 넘기는 조건으로 거래를 하는 그런 형태들이 많이 있는 상황이고요. 힐스테이트 범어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좋은 지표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게 작년 기점으로 십오억 오천 정도까지 찍었었다가 또, 어, 하반기, 상반기 이때는 뭐 십삼억 실거래가를 또 찍기도 했었는데요.
최근에 이제 칠월달 들어서 다시 한번 더 십오억대를 찍었습니다. 그래서 아, 최고가에 빨리, 작년 기준으로 최고가에 빨리 접근했었고 다시 한번 더 회복된 상황이기 때문에 아, 이거 다음에 이제 모습들은 또 하락일까라는 측면보다는 아, 그래도 이제 이런 저점들을 좀 다져나가는 게 아닐까라고 예상이 되고요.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요런 좋은 아파트들의 상승이 매우 뚜렷했다라고 표현을 했다면, 제가 오늘, 올해는 포인트가 좀 달라졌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이거 옆에 있는 뭐 다음 아파트들의 흐름들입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아파트들이 뭐냐라고 했을 때 뭐 너무 쉬운 거죠. 우리가 뭐 아파트 이름까지는 정확하게 모른다 치더라도 어, 좋은 입지의 신축 아파트가 어, 좋은 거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거고요. 뭐 우리 흔히 말하는 범어동이라든지 혹은 뭐 만촌동 이런 데서 신축들이 어떤 흐름을 가져가 주는가라고 했을 때 어, 먼저 가격적으로 얘기를 해보자면 저는 구억짜리 아파트를 좀 얘기하고 싶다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대표적인 게 뭐가 있었냐면 이제 범어 엘린의 뜰이 있었고요. 범어 센트로 푸르지오, 그리고 만촌 삼동의 만촌 삼정 그린코아 에듀파크. 요게 다 뭐 십구 년식, 뭐 이십일 년식 신축급에 해당하는 건데, 이게 이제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다 딱 구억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물론 이 중에서는 범샘프가 조금 더 높은 호가를 불렀었고 실제로 실거래가도 조금 더 높은 상황이었었습니다. 근데 이제 요런 세 개 아파트들이 작년을 기점으로는 그냥 뭐 한 구억 정도에서 계속 거래되는 흐름들을 보여줬다라면, 야, 올해는 좀 포인트가 달라졌어요. 어, 구억 오천을 실거래가로 이제 찍어 나가기 시작했고요. 혹은 어, 이제 구억대 넘고 십억 이상의 호가를 부르는 식으로, 어, 조금 상황이 달라졌다라고 이야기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최악의 상황이 조금 음, 지나갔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런 비슷한 가격에서 많은 거래를 나타났다는 게 어쨌든 이제는 좀 급한 사람들이 없어졌다 보니까 야, 우리가 원래는 이 정도는 받아야지 라는 식으로 집주인들이 좀 행동하는 게 아닐까라고 보여지고, 어, 범어 아이파크가 이제 뭐 저층 기준으로도 십억이 훌쩍 넘게 분양이 나왔는데 분양이 잘 되었단 말이죠. 어, 그러면 제가 해석했을 때 이제 그런 결과가 다소 괜찮았다라고 보는 이유는 음, 지금 수성구 중심가에 신축을 살만한 게 그리 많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그래도 가장 최신축이고 청약을 해서 특정되었다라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분양이 잘 될 수 있었다라고 표현을 해본다면, 이게 이제 마감되고 나서 다음은 무엇일까라고 했을 때 그 다음 신축인 것들이 아무래도 뭐 가격도 이제는 합리적으로 좀 보여질 수 있으니, 혹은 이제 위험하다라고 하는 시기가 넘어갔다 보니까 요렇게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는 게 아닐까 어, 해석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비수성구라고 하면 너무 쉽죠. 지금까지는 남산 롯데캐슬 센트럴 스카이를 집중하고 있었으면 된다라고 표현을 했었고, 역시 제일 좋은 아파트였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을 기점으로 칠억 칠천 뭐 이렇게 찍었다가 또 하반기 상반기에는 좀 낮아졌죠. 그러다가 최근에는 또 뭐 칠억 후반대를 찍어 나가고 있습니다. 뭐 소문으로는 뭐 팔억대 또 거래가 되었다 이런 표현을 하지만 아직 확인은 못 해보는 상황이고, 아무튼 칠억 후반은 지금 거뜬하게 받을 수 있고 팔억을 조금, 어, 기웃기웃 하려고 하는 상황이다 라고 이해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이전 영상들에서 주로 이제 다음 흐름으로 뭐가 나오겠느냐라고 했을 때는 이 빌리브 스카이를 늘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요게 이제 비과세 되는 시점의 차이가 있을 뿐 다 좋은 아파트들이다 보니까 얘들의 흐름을 잘 지켜봐야 된다, 뭐 이런 말씀을 곧자 드리곤 했었는데, 지금 칠억 팔천까지 실거래가가 찍혔고, 역시 칠억 극후반에서 뭐 호가라든지 혹은 팔억대 이상은 좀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역시 수성구와 마찬가지로 비수성구 역시 이런 대장급 아파트들의 흐름이 어, 좀 고점들을 잡아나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대장 아파트들에 대한 관심은 계속 뜨거울 것이다 라고 바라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항상 우리는 어떤 행동을 좀 해야 될까를 고민했을 때는, 어, 뭐 너무 쉽죠. 그 다음 좋은 게 무엇이냐를 계속 고민을 좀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 좋은 것들이라고 하면은 뭐 주변에 있는 신축들이 되겠고요. 아마 한 육억 정도 선에 있는 아파트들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는데, 그런 아파트들이 뭐 사실 이미 거래량은 비슷한 가격대에서 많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것들이 호가를 좀 올려 나갈 수 있을까, 이런 좀 고민을 하면서 바라봐야 되는 타이밍이 아닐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요. 내가 기존에 사실 우리가 이제 부동산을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생기는 한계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가장 많이 접하는 거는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거죠. 내가 사는 아파트는 뭐 이러이래서 좋은데 딴 데는 어, 별론데요. 그냥 이 정도로만 얘기를 할 수밖에 없으니까 어, 뭐 어렵게 공부할 게 아니라, 어, 지금 가격이 어느 정도 선인가에 초점 맞춰서 좀 공부를 해가야 되고요. 특히 시야를 넓히는 과정에서 지금 무엇이 많이 거래되고 있는가, 여기에 집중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 거래량이 가장 일반적이면서도 좋은 지표가 될 수 있을 거니까요. 아무튼 좋은 아파트들의 흐름이 두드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내가 아직 경험이 충분히 없다면 고민하는 게 아무런 의미가 없겠죠. 어, 이미 답을 좀 정해놓고 물어볼 가능성이 높을 거니까요. 그러면 실제 흐름이 어떻게 되고 있는가 이런 걸 느끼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늘 똑같이 말씀드립니다. 내가 관심 있는 아파트를 중심으로, 어, 그곳의 부동산에 가서 지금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최소 두세 곳은 둘러보면서, 어, 대화하고 또 실제 매물도 보고, 음, 요렇게 행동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어, 다음에는 거래량 뭐 이런 얘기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